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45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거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잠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 같은 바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전능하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 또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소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들로 복날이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찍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끊임없이 우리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되어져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아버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들마다 믿음의 가정 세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초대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늘 성령 충만하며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생각으로 하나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주의 종이 강단에 섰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 감당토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페이지수로 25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셔서 말씀을 실천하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서로를 세우는 성숙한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무인도에서 혼자 산다면 규칙도 필요 없고 배려심도 필요 없고 용서도 필요 없고 사랑도 필요 없고 섬김도 필요 없고 구제도 필요 없습니다. 혼자 있는데 사랑이 무슨 필요가 있고 배려가 무슨 필요 있고 용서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규칙, 사랑, 배려, 용서, 섬김, 구제는 여러 사람이 사는 공동체에서 필요한 단어이며 해야 할 일들인 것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인간은 여러 사람이 이렇게 얽히고 설켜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며 또 천국 백성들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먼저 예수님을 믿고 신앙에 성숙한 아버지, 어머니 같은 성숙한 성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 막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은 갓난 아이와 같은 초신자도 계실 것입니다. 먼저된 교인들은 신앙의 본을 보여 초신자들에게 신앙의 좋은 모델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앞에서 끌어주고 또한 뒤에서 밀어주는 끈끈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실천하는 신앙으로 성숙되기를 몇 가지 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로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한 성숙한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악은 비진리를 악이라고 합니다. 성경 밖의 것들을 악이라고 합니다. 선이 뭡니까? 하나님에 속한 것, 진리 안에 실천하고 진리 안에 사는 것을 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편적인 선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인 선 이상의 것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로마서 16장 19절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고 했습니다. 이 로마서가 쓰여진 배경은 로마의 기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로마에 들어가, 로마는 황제 숭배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황제가 신으로 섬겼습니다. 다른 것을 섬기면 죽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시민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사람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혹독한 핍박이었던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잡아 죽였습니다. 도무지 그곳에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사는 기독교는 땅을 파고 지하 동굴로 숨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도시는 석회암 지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땅을 20m, 30m, 40m, 50m 땅속을 도시 밑을 들어갔습니다. 마치 개미줄처럼, 거미줄처럼 지하 동굴로 기독교인이 숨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핍박의 시기를 보내면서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은 그 깊은 지하 동굴 속에서 햇빛을 보지 못하고 태어나고 햇빛을 보지 못하고 죽는 그러한 300년 동안 무지막지한 핍박의 시기를 견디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악을 행하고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악랄하게 살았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성경의 가르침대로 배려하고 용서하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기독교 공동체를 향하여 눈물나게 축복합니다. 로마서 16장 19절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감격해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한 것을 너무너무 격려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 보십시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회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교회 안에 거하는 모든 성도들이 악을 미워하고 진리의 선에 속할 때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만한 은혜로운 공동체가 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서로의 인격을 존중히 여기는 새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가장 소외되고 버림받은 죄인들과 세리들을 인격적으로 맞이하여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세리 마태의 집에 가셔서 함께 식사를 하고 또 가장 버림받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비난하고 비방했었을 때 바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는 병든 사람에게 쓸데있고 건강한 사람에게 쓸데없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서 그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인정받을 때 행복해 한답니다. 여러분, 설렁탕 한 그릇이라도 그것을 우리는 쉽게 돈 주고 이렇게 사 먹지만은 그 설렁탕 한 그릇을 만들기 위하여 뼈를 사다가 뼈를 씻고 뼈를 고아가지고 맛을 내는 주방에 수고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10,000원, 15,000원 설렁탕 값을 주고 나면 우리는 대가를 지불했지만 오늘 사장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들의 수고를 인정해 줄 때 그 사람들의 눈물은 애환과 땀방울 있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자기 직업에 대해서 만족감을 갖고 행복해 한다고 합니다. 인정해 줄 때 사람은 행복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부부지간도 여보 수고해서 사랑해요. 인정할 때 그 부부가 신뢰감이 깊어지고 평생 인생의 동반자로 사랑한다고 합니다. 오늘 로마서 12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서로란 말이 두 번 있습니다. 서로 우애하고 서로 먼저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격을 서로 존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자, 목회를 하다 보니까 큰 것 때문에 교인들이 싸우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 사소한 것도 아니죠. 마음에 느끼는 감정 때문에 섭섭해서 그것이 서로 낚싯바늘처럼 마음을 고통을 주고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큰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갈라지고 교회가 파동이 일어날 때 그 근원을 추적해 나가다 보면 별거 아닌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막걸리 한 잔 먹고 없는 걸 하세요. 그들은 다 털털 털고 가버립니다. 혹시 그런 사적인 감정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 퉁치고 가버린데 오히려 교인들은요 조그마한 감정을 죽을 때까지 끌고 갑니다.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우애하고 서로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들 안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의 인격을 존중히 여겨주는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최고의 멋이 뭡니까? 기도 많이 한 건 큰 기초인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자랑하면 큰 착각인 것입니다.
기도는 그것은 기초적인 영성입니다. 신앙의 최고의 아름다운 것이 뭐냐면 오늘 12절에 나옵니다. 12절 보십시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늘 사람이 행복하고 좋을 수만 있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어려울 때 어려움을 이기는 힘이 무엇입니까? 소망입니다. 나는 잘 될 거야. 이 고비를 넘어서면 좋은 날이 올 거야 하면서 사람들은 소망이 우리를 구원해 준다고 로마서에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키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어도 사람들 마음속에 절망감이 들으면 그 인생은 맥을 쓰지 못하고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죽을 고비 속에 빠진 사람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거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줄 거야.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동행해 줄 거야 라는 소망이 있는 사람은 승리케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소망 중에 항상 즐거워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환난 중에 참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된 것이 몇 개 있습니까? 거의 없어요. 여러분, 이런 고난 저런 고난, 이런 부딪힘 저런 부딪힘, 얼마나 가는 곳마다 절벽 같은 일이 또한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 환난 중에 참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기도에 항상 힘쓰는 그런 성도가 되라고 주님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나눔의 삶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베품, 나눔입니다. 받은 십자가 사랑, 받은 십자가 은혜를 아무 조건 없이 베풀고 나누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받는 인생 되지 말고 조금만 것이라도 줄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그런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두쇠 깍쟁이란 말 들어봤습니까? 많은 소유를 갖고 있는데 너무 구두쇠, 깍쟁이. 여러분, 그 많은 것들을 주변 사람에게 커피 한 잔도 베풀지 않는 사람이 있죠. 저 인색한 깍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말 들으면 안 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많은 재산을 갖고 있어야 베푸는 자리에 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가진 것이 없는 분들이 더 풍성하게 베푸는 것들을 목회하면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6장 31절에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주님의 가르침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느냐? 그러면은 삶의 장소에서 베풀고 나누고 구제하는 일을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로마서 12장 13절 볼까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다시 설교 중에 핍박을 당했던 로마 기독교인들 300년의 핍박을 당했다고 했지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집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쫓겨났습니다. 신앙 공동체로 들어왔습니다. 신앙 공동체에 들어왔더니 자기 육신의 어머니 아버지보다 더 사랑해 주는 거 있죠. 어떤 젊은 친구가 예수 믿는다고 집에서 쫓겨났어요. 너 집에서 나가. 족보에서 뺐어. 집에 다시는 들어오지 마. 뭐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근데 교회에 들어왔더니 교인들이 자기를 낳아준 아버지 어머니보다 더 아껴주고 더 먹을 걸 챙겨주고 입을 옷을 챙겨주고 그리고 그의 삶을 용기를 북돋아주니 이것이 신앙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때 상황적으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로마 교인들아, 13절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해 주어라. 혹시 어떤 성도가 몸이 아프면 그 몸이 아픔을 고칠 수 있도록 합력하여서 수고해 주어라. 어떤 교인이 집에서 옷 한 벌로 쫓겨났으면 그가 옷이 당장 겨울이면 옷이 필요합니다. 너희 집에 있는 겨울옷을 나눠서 입어라. 성도의 쓸 것을 서로 공급해 주면서 살아가라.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공동체 삶인 것입니다. 또한 집에서 쫓겨났는데 3일 동안 밥을 먹지 못해서 너무 배고파요. 그러니까 그런 교인이 있거든 손 대접하기를 먼저 해라. 너희 집에 따뜻한 밥을 서로 나누어 먹어라. 그런 뜻이겠죠. 그런 눈물겨운 신앙 공동체 속에서 대로마 제국이 기독교화되고, 그 다음에 서유럽이 기독교화되고, 그 다음에 기독교인들이 미국으로 넘어오고, 기독교인들이 조선 땅 우리 한국까지 복음을 들고 와가지고 오늘 기독교의 바로 삶은 베품입니다. 나눔입니다. 구제입니다. 많은 인약이 이것이 빠져버린다면 오늘 기독교는 한쪽 날개로 나는 새와 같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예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았죠. 그러므로 구원받은 천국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현실 사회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불신자보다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탁월한 신앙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혹독한 코로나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잘 나가던 가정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정말로 삶의 거처까지 잃어버린 그런 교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교회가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해주고 또 옷을 나누어 입고 음식을 나누어 입고 그분들이 다시 삶의 재기를 할 수 있도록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필요를 공급해 줌으로 그들이 일어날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고 또 서로 격려하고 쓸 것을 책임져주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의 한 가족들입니다. 어려울 때 서로 기도해주고 기쁠 때 서로 기쁨을 나누어주고 슬플 때 서로 울어주는 생명 공동체가 이곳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성장 성숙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배려와 주님이 기뻐하시는 섬김과 주님이 기뻐하시는 구제와 주님이 기뻐하시는 서로를 세워주는 성숙한 신앙 인격으로 자라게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서는 전혀 맛볼 수 없는 따뜻한 아름다운 신앙의 멋이 이 교회 안에 흘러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